한국은 거지 나라라며 딸의 결혼을 결사반대하던 네덜란드 부모가 삼십 년 만에 한국을 방문했다가 저지른 일에 소름 돋았어요. 최근 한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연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
삼십 년 전 한국에서 사업 실패를 겪었던 저는 딸아이가 한국인 남자와 결혼하겠다고 했을 때 정말이지 너무 황당해서 미칠 것 같았습니다. 제가 사는 곳은 네덜란드에서도 평균 소득이 가장 높은 부촌이었고 저 역시 사업으로 성공한 케이스였죠. 그런데 딸아이가 데려온 남자가 한국인이라니 어이가 없더군요. 제가 경험했던 한국은 정말이지 가난하고 뒤떨어진 나라였거든요. 딸아이를 앉혀놓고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엠마, 한국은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가난한 나라야. 문화적 차이도 심해서 절대 행복할 수 없어. 엄마 말 좀 들어.
하지만 딸아이는 언성을 높이며 완강하게 대답했죠.
한국이 뭐가 가난해요? 세계 경제 강국이라고요. 저도 이제 어른이에요.
결국 딸아이는 결혼을 강행했고 한국으로 떠나버렸습니다. 그날 이후 저와 딸은 오 년 동안 연락조차 하지 않았죠. 이때는 정말이지 꿈에도 몰랐어요. 저와 딸에게 그러한 일들이 생길 줄은 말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 네덜란드에 큰 홍수가 났고 그 덕분에 오랜만에 딸과 통화를 할 수 있었죠. 딸에게서 걱정스러운 전화가 왔거든요. 그런데 통화가 길어지자 저는 다급하게 말했어요.
이렇게 오래 통화하면 돈이 많이 나올 텐데 한국에서 살려면 아껴야지.
그런데 딸아이가 희게 웃으며 발랄하게 대답하더군요.
엄마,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에요? 오 년 만에 통화하는데 그 정도는 괜찮아요. 그나저나 한국에 한번 와보세요. 구경 제대로 시켜드릴게요.
얼마 후 저는 남편과 함께 딸을 만나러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공항에 내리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쫙 끼치더군요. 제가 알던 한국은 온데간데 없었거든요. 하늘을 향해 야생 짐승의 이빨처럼 뻗어있는 고층 빌딩들이 다이아몬드처럼 반짝였고 거리를 걷는 사람들은 뉴욕의 분주한 거리를 보는 듯 세련되고 생기 넘쳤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따로 있었는데 딸아이와 사위가 사는 집에 도착했을 때였습니다. 미국 구촌에나 있을 법한 태양열 시스템까지 갖춘 대저택이 눈앞에 펼쳐졌죠. 저는 마중 나온 딸에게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엠마, 그동안 못난 모습 보여줘서 미안하구나.